네, 오늘은 예전에 그 시작해요 언리얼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유튜브 채널 영상에서 어떤 분이 강의를 해주셨는데 그 내용들을 다시 복귀할 겸 아니면 이제 복습할 겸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blueprint 클래스 actor 액, 아, actor 이동 만들어 주시고 component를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 하겠습니다. Static mesh 뭐, 그리고 이름을 바꿔줘서 actor 이동, 그 다음 object를 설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걸 만들어 주시고 크기를 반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영 점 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반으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하나 더 arrow 화살표를 하나 꺼내 주시고 크기를 이게 잘, 이 빨간색인데 잘 안 보이니까 이걸 한 세 배로 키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 화살표 방향대로 이 박스가 움직여 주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컴파일 저장, 이벤트로 가셔서 밑에 두 개는 안, 안 쓰니까 지워주시고 우선 처음에 음, actor 위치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Get actor 안 나오네. Location, get actor location, 그러니까 자신의 actor 위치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actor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화면에 이 화면을 구성하는 요소 요소 하나하나를 actor라고 하고 그 actor를 자동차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component는 그 자동차를 구성하고 있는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자동차 엔진, 자동차 문짝, 자동차 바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ctor를 위치를 먼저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항상 이동은 벡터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전에 그 변수 둘러보기라는 영상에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변수에 보시면 벡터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고 위치라고 바꿔줄게요. 가져와서 set, set을 가져왔으면 항상 그 로직이 get도 필요하거든요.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다 보면 get을 가져왔으면 저 같은 저만의 요령이긴 한데 우선 꺼내 다 꺼내주고 시작을 해요. 얘도 get actor location이죠. 그러면은 set actor location도 꺼내놓고 시작을 할게요.
안 쓸 수도 있지만 좀 많은 로직에서 둘이 같이 쓰거든요, 항상. 하여튼 이렇게 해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위치, actor 위치를 넣어주고 연결해 준 다음, 그 다음에 타임라인, 전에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우선 이름을 이동값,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벤트 그래프 옆에 새로운 창이 떠요. 이벤트 그래프에서 이동값으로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시간과 값을 관리해 주는 거예요. 근데 우선 우리는 float로 관리를 해 줄게요. 숫자로. 그래서 쓰는 요령을 잠깐 보여드리면, 아, 그 전에 길이는 오 초, 초예요. 초. 오 초라고 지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주시고 키 추가, 또 키 추가, 마우스 휠로 이제 확대 축소할 수 있고, 끝에도 키 추가, 그 다음에 다시 점을 잡아서 영, 영, 영 초, 값도 영, 끝에는 오 초, 그 다음에 영. 지금 길이가 오 초니까 끝에를 오 초로 해준 겁니다. 그리고 중간을 한 이 점 오 초로 해줄게요. 값을 일로 해줄 건데 이게 이나 삼이 되면 그만큼 곱해지거든요. 그래서 우선 최대한 일로 해, 처음에 시작하시는 게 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개를 다 잡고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지금 각져 있죠? 곡선이, 아니 곡선이 아니라 이 선들이 각져 있죠? 이거를 자동으로 해서 좀 곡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 트랙에서 다시 이름 바꿔서, 아이구야, 여기 보시면 막 엉망인 글씨가 돼 있죠? 잠깐 나가서 보면 이벤트 그래프에서 보면 이게 하나가 생겨요. 이름이 너무 엉망이라서 다시 이동값 이렇게 생기고, 이동값에서 곱하기를 해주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거리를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바로 적어 주셔도 되지만 최대한 변수로 빼주는 게 좋죠. 왜냐면 보시면 전에도 이야기 하긴 했었는데 눈 그리고 instance 편집, 편집 가능이나 이, 이 눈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걸 잠깐 에프이 이거는 거리값, 아, 거리, 거리라고 우선 적어주고 이거를 눈을 켜주면 instance 편집 가능. 전에도 얘기했지만 아 지금 저걸 안 해줬구나. 컴파일 안 해줬죠? 컴파일 해주고 보시면 거리 이렇게 나오죠. 이걸 눈을 끄면 이 여기 밖에서 입력할 수 있는 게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주시고 거리를 입력해서 나중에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잡아줘야 되는데 get forward, get forward vector arrow 이게 있죠? 이게 같이 딸려 나와요. 여기 만들어줬던 게 같이 이렇게 붙어서 나옵니다. 가령 get forward 어? 아, 있구나. Get forward vector 그냥 빼주면 이게 안 붙어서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붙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괄호 안에 arrow라고 있는 거를 빼주시는 게 좋아요. 해서 얘를 또 곱해줘요. 얘를 밑으로 하고 얘는 지워주고, 얘는 지금 노란색이죠. 벡터인데 얘는 float예요. 그러면 얘를 핀 변환 벡터로 바꿔주시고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 아까 set하고 get 두 개를 빼놨었죠. 얘를 더해줍니다. 크기와 위치를 더해줘서 아까 get actor location과 set actor location을 두 개를 빼줬었죠. 이거를 가져와서 입력해주고 타임라인을 업데이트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보내 보죠. 한번 보면 이제 오백만큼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오백 센티미터면 오 미터가 이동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한번 왔다가 갔다가 와서 끝 멈추거든요. 그, 그걸 계속 반복시켜 주시려면 다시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이 루프라는 게 있어요. 루프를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눌러주시면 다시 갔다가 왔다가 다시 또 움직이고 계속 이제 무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를 더 이제 늘려주고 싶으시면 여기서 뭐 이제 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늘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방법 말고 다시 오백 놔두고, 아니면 크기 값을 한 두 배로 늘려주시면 이제 십 미터가 되는 거죠. 컴파일 저장. 다시 아까 오백으로 해놨죠. 이렇게 해나 저렇게 하나 이제 둘이 값은 똑같아요. 거리 이동 값은. 네, 이, 이건 오늘 한번 복기를 해봤고, 예전에 이제 시작해요 언리, 언리얼 거기에서 이제 어떤 분이 나오셔서 이 강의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잘 봤고, 그리고 다시 이제 복습도 할 겸 다시 다뤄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